이제 예수님이 요일로 얘기하면 금요일 날 어, 십자가에 못 박히셨죠. 이제 그 전날 어, 저녁에 예수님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셨습니다. 어, 이제 내일이면 십자가에 못 박힐 날이죠. 그때 제자들과 마지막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는 자기가 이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가야 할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이렇게 예수님은 자신이 이제 유월절의 제사로 제물로 드려질 것을 아시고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시작하십니다. 그것은 뭐 석별의 정을 나누고자 한 것이 아니라 진정한 제자들에게 주실 진수와 같은 유언과 같은 메시지를 남기시고자 한 마음이었던 것이죠. 이제 마지막 밤에 한 다락방에서 제자들과 만찬을 나누시죠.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라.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것이다. 저희들도 한 달에 한 번씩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기념하고 그것에 연합하는 그런 시간을 갖습니다. 그 시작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이 지금은 깨닫지 못하지만 예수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신 후에는 그들의 믿음을 갖고 그 복음을 전하길 원하는 마음으로 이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이죠. 다락방 설교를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만찬이 끝난 후에 예수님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으시고 종의 모습으로 수건을 허리에 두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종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종의 옷을 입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대야에 물을 담아 제자들의 발을 씻기 시작하셨죠. 제자들은 그때 놀랍니다. 아니, 어떻게 스승이 제자의 발을 씻기십니까? 아, 당시에 제자들의 발은, 당시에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의 발은 지금 우리들의 발처럼 그렇게 깨끗하지가 않죠. 보통 샌들을 신고 있고 또 거친 더러운 어, 흙바닥을 다녔기 때문에 아주 더럽습니다. 그 발을 예수님의 손으로 하나씩 하나씩 씻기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그때 베드로는 당황하며 말하죠.
주여, 제 발을 씻기지 못하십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내가 너를 씻겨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새 언약을 주십니다. 이 세족식을 하시는 이유는 제자들에게 어떤 메시지, 그것은 새 언약을 주기 위함인 것이죠. 새 언약은 바로 한마디로 정리하면 서로 사랑하라인 것입니다. 원수까지도 서로 사랑하라. 내가 좋은 사람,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 내 성격에 맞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그건 하나도 어려운 일이 아니죠. 그건 사실 뭐 거의 본능적인 일이에요. 그렇죠? 음. 아, 그래서 그런 마음에 맞는 사람 아, 친구 사귀고 아, 그 친구와 우정을 뭐 이십 년, 삼십 년 나누었다. 뭐 그것도 좋은 일이지만 그것은 신비로운 일은 아니에요. 그렇죠? 그냥 평범한 일이고 좋은 일일 뿐입니다. 음. 우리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원수까지 사랑하라. 아, 내 마음과 뜻과 내 생각과 맞지 않는 사람, 내가 미워할 여지밖에 없는 사람까지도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예수님은 우리들의 발을 씻기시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어, 예수께서 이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뒤에 이제 옷을 입으시고 식탁에 다시 앉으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시죠. 주여, 주이며 선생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 주었으니 너희도 서로 남의 발을 씻겨줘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한 것과 같이 너희도 이렇게 하라고 내가 본을 보여준 것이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이에서 십오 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이것이 바로 새 언약의 자세, 태도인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제자들의 발을 다 씻기신 것입니다. 섬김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 길을 예수님을 따르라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겟세마네 기도를 하시죠. 이제 그날 밤 이제 제자들과 만찬을 마치신 다음에 제자들과 함께 기도를 시작하시죠. 이제 올리브나무 사이로 달빛이 희미하게 비출 때, 어둠이 짙어질 때 예수님은 홀로 심히 고민하여 기도하기 위해 제자들 남겨두고 홀로 주님 앞에 나아가십니다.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기를 원했지만 제자들은 육신이 연약해서 피곤해서 잠을 청하고 있었죠. 그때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오신 이유요. 그것이 바로 아, 십자가를 지시는 그러한 이유인 것이죠.
예수님은 그 죽음을 앞둔 상황에서도 주의 뜻을 구하고 있고 주의 뜻에 순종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성도가 그리스도인이 살아갈 이유인 거예요. 그것이 바로 목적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따라가는 그 길이죠. 그것을 우리는 그래서 주의 도다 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길을 가는 사람이에요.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체포를 당하시죠. 아, 그때 유다가 앞장서서 군사들을 이끌고 어, 예수님께 옵니다. 예수께 다가와 입을 맞추며 인사를 하죠. 랍비여, 평안하소서. 그때 예수님은 이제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나를 파느냐. 그 순간 아, 병사들은 예수님을 포박하려고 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서서 칼을 뽑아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잘라버리죠. 그때 예수님은 베드로를 막습니다. 그러지 말라고 하십니다. 칼을 칼집에 다시 두라고 이야기하시죠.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하리라. 그리고 손을 내밀어서 말고의 귀를 고쳐주십니다. 아, 자신을 체포하러 온 그 사람조차도 어, 사랑하시고 그의 아픔을 고쳐주시는 그 손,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신앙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는 신문을 당하시죠. 어, 가장 먼저 대제사장 아, 가야바의 신문을 받습니다. 예수님을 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때 예수님은 조용히 말씀하시죠. 내가 그니라. 그들은 분노하죠. 이것이 신성모독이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과 동등하게 여겼기 때문에 아, 이스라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그것이 아, 신성모독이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신성모독으로 정죄하고 빌라도에게 이제 반역자로 넘겨요. 사실 신성모독이라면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돌로 쳐 죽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에, 그들은 십자가에 못 박히기를 원했어요. 아, 더 험악한 꼴 당하게 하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반역죄로 어, 로마 빌라도에게, 총독에게 보내는 것이죠. 빌라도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근데 예수는 대답을 하십니다. 아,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죠. 아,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죠. 그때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죄가 없음을 눈치챕니다. 그리고 어, 군중에 나가서 어, 설득을 합니다. 이 사람은 죄가 없다. 그러나 무리들은 소리쳐. 아, 그를 못 박으라. 그를 못 박으라. 아, 그때 빌라도는 군중의 소리를 이기지 못하고 어, 결국 예수님에 대해서 십자가형을 선고하고 맙니다. 어, 이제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을 조롱하며 가시면류관을 예수님의 머리에 얹습니다. 그때 가시가 깊숙이 머리에 박혀 피가 나기 시작을 하죠. 그때 군인들은 자색 옷을 가져다가 아, 예수님의 어깨에 걸칩니다. 조롱하는 거죠. 네가 유대인의 왕이라면 아, 자색 옷을 입으라고. 어, 자색 옷은 당시에 이제 귀족이나 어, 왕의 색깔이죠. 그러면서 이제 재미삼아 놀리면서 유대인의 왕 하며 어, 소리칩니다. 그들은 비웃으며 예수님의 얼굴을 때리죠. 손바닥, 손바닥으로 치고 주먹으로 때립니다. 그건 우리의 모든 수치와 모욕을 다 받으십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구원, 메시아 사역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옷을 벗기십니다. 조롱이 끝나자 병사들은 자색을 벗기시고 그리고 채찍으로 칩니다. 음. 당시에 채찍은 그 사이 중간중간에 갈고리 같은 것이 달려 있어요. 아, 쇠꼬치, 쇠꼬투리 같은 것이 달려 있어서 그걸로 치면 어, 살까지 찢어지고 때로는 핏줄이 튀어나오고 어, 합니다. 어, 온몸에서는 피가 흐르기 시작을 하죠. 예수님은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으십니다. 아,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옷을 입히기 위해서 자신의 옷까지 내어주십니다. 우리의 죄로 더러워진 옷을 벗기시기 위해 그리스도의 의로운 옷으로 입히기 위해서 자신의 몸이 찢기시고 피가 흘러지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이시죠. 아, 주님께서 나의 옷이 되신 거야. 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 참 수치와 모욕이요 고통이시죠. 아, 자신의 속옷까지 다 내어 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사랑이십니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 십 절에 보면 읽겠습니다. 시작. 신랑에게 제사장의 관을 씌우듯이 신부를 패물로 단장시키듯이 주님께서 나에게 구원의 옷을 입혀주시고 의의 겉옷으로 둘러주셨으니 내가 주님 안에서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할 것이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예수님의 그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언했던 것이죠.
그날이 오면 마치 신부를 폐물로 단장시키듯이 우리를 믿는 이들을 그리스도의 옷으로 어, 입혀주시고, 그것이 바로 구원의 옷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 그리스도의 옷, 구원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가 주님 안에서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가 아, 잔치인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천국 잔치를 에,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생명의 풍요함을 경험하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이십삼 절 오늘 말씀의 시작이에요. 읽겠습니다. 시작. 병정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뒤에 그의 옷을 가져다가 네 몫으로 나누어서 한 사람의 한 몫씩 차지하였다. 그리고 속옷은 이음새 없이 위에서 아래까지 통째로 짠 것이다. 예수님의 옷이 벗겨지죠. 아, 겉옷은 네 몫으로 나누어져서 병사들이 네 몫으로 찢어 어, 나누어 갖게 됩니다. 아, 이것은 마치 세상에 전해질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상징하고 있죠. 반면에 이 통으로 짠 속옷, 속옷은 나누지 않고 가위바위보 해서 자기네들이 갖죠. 통으로 짠 속옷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상징합니다. 이것은 하늘나라 대제사장의 옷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 옷을 벗겨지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수치와 모욕을 당하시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은 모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아, 예수님은 우리들이 자녀가 되게 하시기 위해 아, 다 속옷까지 내어 주셨죠. 여러분 모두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고 그리스도를 옷으로 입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아, 그리스도를 옷으로 입었어요. 이 구원은 단지 우리가 등록카드에 이름을 적는 것이 아닙니다. 아, 그것은 그리스도가 나의 옷이 된 것입니다. 아, 그리스도가 나의 전부가 된 거예요. 그리스도가 나의 정체성이 된 것입니다. 아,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예수의 영이 내 안에 계셔서 나의 정체성이 되시고 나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 그들은 서로 말하기를 이것은 찢지 말고 누가 차지할지 제비를 뽑자 하였다. 이는 그들이 나의 겉옷을 서로 나눠 가지고 나의 속옷을 놓고서는 제비를 뽑았다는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려는 것이었다. 이러므로 병정들이 이런 일을 하였다. 병정들은 욕심으로 어, 어, 죄수의 옷을 나누고 또 속옷은 제비를 뽑아서 나누었죠. 그러나 그것은 욕심으로 인해서 시작된 일이지만 그것은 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려는 것이었던 것입니다. 이 모든 순간순간 사건 사건을 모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시간들, 우리의 모든 사건들이 내 의지, 내 뜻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계획 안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아, 이곳 이 자리에 온 것, 내 의지로 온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은혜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가 이곳에서 예배조차 드릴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따라 살아가는 귀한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참 의로움과 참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그렇습니다. 아, 옛사람을 벗으시기를 원합니다. 옛 습관을 벗으시기를 아, 원합니다. 새 사람을 입어서 음, 새 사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이 바울 사도는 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는 거죠. 새 사람을 입으라. 어, 오늘 옷이라는 주제로 이렇게 메시지 전하고 있는데 그리스도의 의의 옷, 음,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가 음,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다라는 표현도 하지만 또 그리스도의 의를 입는다, 그리스도를 입는다, 어, 새 사람을 입으라, 아, 이런 표현을 하는 이유가 아, 무엇일까? 이것은 아, 내가, 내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내 전 존재가 바뀌는 것을 의미해요. 아, 내가 이제 주일 예배 다니기 시작했어. 내 종교 생활을 시작했어. 그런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 전 존재의 문제요, 내 인생의 문제인 것이고 내 영혼의 문제인 것입니다. 새 사람을 입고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전 인격적인 문제이고 전 인류의 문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입으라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메시지를 깊이 묵상하시기를 아, 원합니다.
어, 이십오에서 이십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예수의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사람 마리아가 서 있었다. 예수께서는 자기 어머니와 그 곁에 서 있는 사랑하는 제자를 보시고 어머니에게 어머니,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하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제자에게는 자, 이분이 내 어머니이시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때부터 그 제자는 그를 자기 집으로 모셨습니다. 어, 예수님 십자가 위에 계신 거죠. 이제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대못으로 손과 발이 묶여서 그 땡볕, 그 더운 날을 낮에 온 몸에 피가 다 쏟아지는 가운데 예수님을 상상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육신의 부모, 어, 육신의 어머니조차 잊지 않고 있었다는 거죠. 바로 예수님은 자신의 인간적인 도리조차 버리지 않으셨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때 사랑하는 제자는 바로 사도 요한을 의미합니다. 그때 이제 어머니 마리아에게 이야기하죠. 어머니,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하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그 제자에게는, 그 사도 요한에게는 또 당부하죠. 자, 이분이 너의 어머니시다 라고 이제 잘 보살펴 들어라, 나 대신 잘 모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부터 그 제자는 그를 자기 집으로 모셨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질문하게 됩니다. 어, 예수님은 역시 형제가 있었어요. 근데 굳이 요한에게 자기 어머니를 부탁할까? 그것은 또 다른 영적인 의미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한마디로 이것은 새로운 가족, 새로운 공동체를 시작하고자 하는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것이 초대교회요. 그것이 바로 교회에 있는 것입니다. 아, 서로 사랑하라. 이 뜻은 바로 어, 새로운 공동체, 바로 하나님 나라 공동체, 바로 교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님은 초대교회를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 멤버가 바로 나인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인 거예요. 그것이 또한 하나의 교회, 지역에 있는 세워진 교회로서 하늘과 땅이 만나는 교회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린 그 안에 한 가족인 것입니다. 아, 우리는 그 가족의 정체성을 갖고 이 땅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십팔 절 읽겠습니다. 그 뒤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루어졌음을 아시고 성경 말씀을 이루시려고 목마르다 하고 말씀하시며, 어, 목마라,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시죠. 근데 이 목마르다라고 하는 이유는 뭘까? 예, 진짜 목마르기도 하시죠, 사실은. 그러나 사도 요한은 그것을 달리 해석합니다. 아, 성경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시편에 이미 기록된 어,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후에 목마르실 것이라는, 예, 우리 인류, 우리 인간의 그 죄를 대신 짊어지셔서 영혼 가운데 영혼의 목마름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예언적으로 말씀하셨기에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목마르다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보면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우리들이 우리들로 하여금 목마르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들 가운데 영혼의 그 생물을, 생수를 채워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목마르셨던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에도 보면 내가 목마른 자에게 생명수 생, 샘물을 값없이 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십자가 위에서 목마름 가운데, 아, 육신의 목마름 또 영혼의 목마름 가운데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수를 부어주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이십구 절 읽겠습니다. 거기에 신포도가 가득 담긴 그릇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해면을 그 신포도주에 듬뿍 적셔서 우슬초에 대다가 꿰어 예수의 입에 갖다 댑니다. 신포도주가 가득했다. 음. 이것은 이제 값싼 포도주를 얘기하여 이제 군인들이 더운 여름날 이제 마시는 포도주, 마치 우리나라 농부들이 이제 어, 농사짓다, 뭐 요즘엔 그런 막걸리 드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이제 일꾼들이 옛날에는 자주 낮에 이제 어, 목도 축이고 또 배도 이제 이렇게 채우기 위해서 막걸리 먹는 것처럼 이제 병사들이 먹는 값싼 포도주입니다. 아, 신포도를 가득 담긴 그릇이 있었는데 사람이 이제 해면을 그 신포도주에 이제 듬뿍 적십니다. 그래서 이 신포도주라는 것은 아, 이제 발효된 포도주이죠. 발효된 포도. 그래서 이것은 인간의 죄와 인간의 부패, 변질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어, 해면에 적셔서 그것은 예수님이 그것을 다 흡수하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그 모든 것을 감당하는 것을 의미하죠. 그리고 우슬초는 어, 정결케 하는 어, 하나의 도구예요. 어, 제사 때 어, 사용하는 재료이죠. 어, 우슬초를 우슬초에다가 이제 피를 어, 발라서 이제 예, 정결케 하는데 사용합니다. 우슬초에 대다가 꿰어 예수의 입에 갖다 대었다. 바로 어, 예수님이 우리들의 모든 죄를 다 흡수하시고 우리를 정결케 하셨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아, 예수님 마지막까지 모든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그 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시고 다 이루었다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이루셨을까요? 이루셨을까요? 인류의 구원을 이루신 것입니다. 하고 말씀하신 뒤에 머리를 떨어뜨리시고 숨을 거두십니다. 그래서 숙이다, 음. 어, 머리를 떨어뜨리다라는 숙이다, 음, 뭐 내려놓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어, 이것은 어, 헬라어를 번역하면 스스로 자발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의미해요. 어, 스스로 이제 죽음 가운데 들어가시는 것을 의미해요. 어, 영혼이 떠나가시다. 어, 이것도 역시 내어주다, 넘기다, 맡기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의도적으로 자신의 영혼을 내어주신 것을 의미합니다. 어, 죽음이 예수님을 덮친 것이 아니라 예수님 스스로가 죽음 가운데 들어가신 것입니다. 아, 십자가를 억지로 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십자가를 지신 것이죠. 아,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 십팔 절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나는 내 목숨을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다 말씀하신 거죠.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모든 권세를, 자신의 권위를, 자기 위치를 다 내려놓으셨습니다. 왜 내려놓으셨을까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음. 예수님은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할 수 없는 이유가 뭘까요? 내 욕심 때문에 그러죠. 내 더러운 성격 때문에 그렇죠. 사실은 내 못된 죄 때문에 사랑을 못하는 거예요. 용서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고 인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말씀하시죠. 음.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모든 권위도 모든 권세도 다 내려놓으시고 자기의 속옷까지도 우리에게 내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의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하셨죠. 다시 얻을 권세도 있다 말씀하신 것처럼 아, 다시 부활하신 것입니다.
어, 갈라디아 삼 장 이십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모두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 하나가 되고 그리스도를 옷으로 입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옷으로 입은 사람들입니다. 어, 새 사람을 입고 새 삶을 살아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수치와 모욕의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그분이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우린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지금 이 자리에 온 것이고 그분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귀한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